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이번 시간부터는 우리가 다시 새로운 단원이 시작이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다루었던 것은요, 정전기학이었죠. Electrostatics였는데, 이제부터 우리가 다루게 되는 새로운 분야는 정자계학입니다. 정자계학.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정전기학은 electrostatics라고 얘기를 하죠. 이거는요, magnetostatics 이렇게 얘기를 하죠. Magnetostatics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쭉 magnetostatics를 다루게 되는데, 소개니까요. 이게 도대체 무엇을 다루는 학문이냐 하는 것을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다음 시간부터 우리가 자계부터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정전기학을 잠시 한번 보면, 정전기학, 그죠? 이 정전기학에서는 왜 이게 무엇을 다루는 학문이었어요? 전계가, 그죠? 이걸 뭐 전기장을 해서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전계가 일정할 때를 얘기해요. 그죠? 전계가 일정할 때 그것에 관련된 여러 가지 현상, 전계가 일정할 때 일어나는 현상을 우리가 다루는 학문을 정전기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 정자계는 말 그대로예요. 정자계학은 뭐예요? 자계가, 그죠? 이걸 뭐 자기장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 자계가 일정할 때 일어나는 여러 가지 현상을 다루는 학문입니다. 자계가 일정할 때 발생하는 현상이에요. 자, 그런 현상을 다루는 학문 분야, 뭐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됐죠? 이게 바로 정자기학입니다. 우리 이제 이거를 배울 거예요. 이거. 그럼 이걸 완전히 이해하려면 요게 무슨 말인지 알아야 되죠? 도대체 자계가 뭐냐, 자기장이 뭐냐, 요걸 이제 알아야 된단 말이죠. 그런데 이거 여기서부터 우리가 짐작을 해볼 수가 있죠. 전계는 뭐였어요? 전기력이 미치는 공간이었죠. 이건 뭐겠어요? 자기력이 미치는 공간입니다. 이걸 이제 우리가 자세히 할 겁니다. 자기력이 미치는, 그죠? 공간. 이걸 우리가 자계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자계가 시간에 따라 변하지 않아요. 그냥 일정할 때, 항상 일정할 때, 그죠? 그때 발생하는 현상을 다루는 학문 분야. 이걸 바로 정자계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뭘 다루는 학문인지 알겠죠? 이거 이제 공부하다 보면 좀 더 세부적으로 우리가 들어가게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자기력, 네, 그렇죠? 이 자계, 이거에 대해서 조금 우리가 뭐 자세히 배울 거지만 이 소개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잠깐 개괄적인 내용들을 좀 다뤄보고 그 다음에 본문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자기학의 뭔지는 알았어요. 그럼 이 자계하고 자기력을 우리가 어디서 배웠었냐면은 이런 데서 배웠죠. 여기 뭐냐면 제가 하나 그려볼게요. 뭐 그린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제가 그리면 어디서 많이 봤던 그림이죠. 뭐 같아요? 자석이죠. 그렇죠? 이게 N이고 S극이죠. 그렇죠? 이런 막대 자석을 딱 놓으면 이 주위에, 그렇죠? 어떻게 이 자석의 힘이 미치는 공간들이 만들어지죠. 그걸 우리가 뭐라 그래요? 자기력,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이 자기력을 우리가 좀 보려면은 이 주위에 뭐 우리가 초등학교 때 많이 해봤었잖아요. 어떻게? 철가루를 뿌리면 되죠. 철가루를 뿌리면은 이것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늘어나, 이렇게 배열을 하잖아요. 자, 이렇게 뭐 그림이 완전히 대칭이진 않는데요. 여러분 그냥 네, 보세요. 이렇게 뭐 그림이 진짜 갈수록 대칭이 아니네요. 하여튼 예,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그린 이걸 우리가 이제 자기력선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우리가 전기력선을 이미 배웠기 때문에 이게 어떤 개념인지 여러분 이제 짐작이 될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자기력선을 N극에서 S쪽으로 이렇게 나가는, 예, 그런 식으로 이렇게 표시를 하게 되죠. 네, 이게 이제 자기력선이고, 이 자기력선을 보면 지금 자기력이 어떤 식으로 이렇게 분포되어 있는가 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전기력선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플러스 전하가 있고 여기 지금 마이너스 전하가 있다. 그럼 전기력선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리는데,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그렇죠? 이렇게 전기력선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쪽으로 가도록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렇게 여기 이렇게 들어가고, 맞아요? 그런데 이 전기력선하고 자기력선하고 이 비교를 해보면 뭐가 이제 다른가 하니, 이건 이제 전기력선인데, 그쵸? 그래서 여기 전하가 있으면 그 주위에 어떻게 전기력이 미치는 공간, 즉 자계를 만들고, 여기 자석이 있으면 그 주위에 자기력선, 즉 자계를 만드는데 이 주위에, 그쵸? 맞잖아요. 그죠? 그런데 제가 지금 여기서 묻고 싶은 게 뭐냐면 이 전계의 근원이 뭐냐는 얘기예요. 여기서 이 전계의 근원, 이 전계를 누가 만드냐고요. 이 전하가 만들죠. 그쵸? 그런데 이 질문이 이겁니다. 이 자계의, 여기다 하죠. 이 자계의 근원이 뭐겠느냐 말입니다. 그죠? 그러면은 이걸 뭐 정전기학을 전자기학을 전혀 공부하지 않은 사람은 자기의 근원은 뭐 자석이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자기의 근원은 이겁니다. 전하의 흐름이에요. 전류라고 얘기를 해도 괜찮아요. 그죠? 전하의 움직임이라고요.
무슨 얘기냐면 이 공간상에 전하가 이렇게 딱 있어요. 존재만 하면 이 전하 주위에 자계가 생깁니다. 전개가 생깁니다. 그런데 이 전하가요, 움직이죠. 이게 움직여요. 움직여서 어떤 흐름을 만들고 전류를 만들죠. 이게 움직이기만 하면 이 전하가 움직이는 그 주위에 자계가 생깁니다. 그렇죠? 그 말은 얼핏 보면 모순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 지금 자석이 있잖아요. 자석 주위에 자계가 생기는 거죠. 어떻게 전개가 전하의 흐름 때문에 생깁니까? 그러면 이 자석에도 지금 안에 전류가 흐르고 있는 겁니까? 그렇게 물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렇습니다. 예. 이 자석이 자석이 된 이유는요, 이 자석을 구성하고 있는 원자, 그 원자 안에 있는 전자들의 흐름이, 그렇죠? 이 전자의 움직임이 일정하게 배열이 돼서 그 움직임이, 그렇죠? 이 물질을 자석이 되게 한 거예요. 예, 이것에 대해서는 조금 더 자세히 우리가 나중에 매질을 할 때 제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때 어느 정도는 여러분이 배우셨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하여튼 제가 다시 정리를 해 드릴 텐데, 지금 우리가 핵심적인 게 뭐냐면은 이 자계의 근원이, 그렇죠? 이 전하의 흐름, 전류, 움직임, 이것 때문에 생기는 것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먼저 우리가 정자기학을 배우기 전에 그 생각을 가지고 가자는 얘기예요. 공간상에 전하가 딱 있습니다. 돼요? 얘가 어떤 전하가 있어요. 그럼 이 주위에 뭐가 있어요? 전계가 있어요. 근데 얘가 이제 움직여요. 어떤 속도를 가지고 움직인다고요. 그럼 이 주위에 뭐가 생긴다고요? 자계가 생겨요. 그럼 이제 얘가 움직이면 결과적으로 얘가 움직이는 그 주위에 뭐가 있는 겁니까? 전계도 있고, 전계는 어차피 얘가 움직이든 안 움직이든 있으면 생기는 거니까 전계도 있고 자계도 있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루고자 하는 이 정자기학의 대상은 뭐냐? 이 전하의 흐름이 일정해서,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전하의 흐름이 시간에 따라 변하지 않아요. 전하의 흐름이 항상 일정해요. 그러면 이 주위에 생기는 자계도 시간에 따라 변하지 않고 항상 일정하겠죠. 네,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자계가 일정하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거고, 그 자계가 일정할 때 발생하는 여러 가지 현상들을 다루는 학문이 바로 정자기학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세요, 여러분? 되죠? 자, 그래서 정자기학이 도대체 뭐냐? 그리고 이 자계의 근원이 바로 전하의 움직임, 전류다 하는 것을 이제 배웠습니다. 됐죠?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공부를 할 거냐면, 정전기학에서는 우리가 제일 처음에 전기력을 배웠죠. 여러분 기억나죠? 쿨롱의 힘, 전기력 배우고 여기서부터 어떻게 전계라는 개념을 끄집어냈어요. 그쵸? 그런데 우리가 정자기학을 배울 때는 자계를 먼저 배웁니다. 이 자계를 우리가 H로 표시를 하는데요. 자계를 먼저 배우고, 그쵸? 그리고 나서부터 나중에 이 자기력을 다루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것도 얘기, 그 스토리가 있는데, 이 전계는 처음부터 전기력을 배우는 게 가능해요. 왜냐면 이 전계가 전기력이 왜 생기냐면 이 전하들 때문에 생기죠. 그쵸? 그런데 이 자계는 전하의 흐름 때문에 생긴다고요. 돼요? 네, 그러니까 이 전하의 흐름 때문에 생기는 주위에, 전하의 흐름 때문에 생기는 게 뭐? 자계이기 때문에 자계를 먼저 배우고 나서 이런 자기력이 미치는 공간인 이 자계에 내가 어떤 전하를 이렇게 하나 놔버리면요. 이 전하가 느끼는 힘이 있는데 그걸 우리가 자기력이라는 식으로 우리가 나중에 자기력을 배우게 됩니다. 지금은 좀 여러분이 혼란스러울지라도 그냥 그렇게 따라가십시오. 왜냐하면 대부분의 책들이 그렇게 다루고 있고 저도 그 방법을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 우리가 뭘 배우느냐, 이렇게 자석 혹은 이렇게 전류가 흐를 때, 즉 전하의 흐름이 있을 때 그 주위에 생기는 자계가 도대체 얼만큼이냐 하는 것을 먼저 배우고, 그리고 나서 나머지를 배우는 그런 방식으로 접근을 하겠습니다. 이해가 됐어요, 여러분? 네, 자, 됐죠? 네, 준비되셨죠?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시간부터 우리 자계부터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